오늘은 비빔국수입니다. 소면 끓이려고 지금 물 받고 있습니다. 시원하게 비빔국수 한번 말아보시자고요. 오늘 식수 인원은 4명이에요. 물이 끓이는 게 뭐 일의 전부죠 뭐. 물이 끓어오릅니다. 자, 면 넣을게요. 1인분, 2인분, 3인분, 4인분. 더 드실 분을 위해서 1인분 더 추가, 5인분. 우후. 막해요 원래. 3분 삶아야지. 3분 눌렀어요. 오늘 해야 될 일이 많아요. 지금 또 열무. 여기도 열무. 열무 라이브 방송이나 할까? 열무 4단, 얼갈이 3단. 대박. 비빔국수에는 또 돈가스가 제격이죠. 돈가스 3개. 면 끓습니다. 몇 분 남았니? 1분 47초 남았어요. 김치 좀 신 거 있어, 매니저님? 많아? 김치가 들어가야지. 오이 준비했습니다. 청오이면 좋았는데 백오이밖에 없어. 자, 면이 팔팔 끓습니다. 팔팔. 화력이 좋아야 돼. 모든 요리든 다 화력이 좋아야 돼. 짠. 물에 냉수 샤워. 글루텐 완성. 완성. 비빔국수 소스 만들기. 고추장이 전부죠, 고추장. 하나, 둘, 셋, 넷. 고추장도 없네. 협찬 좀 해줘라. 다섯. 다진 마늘 한 큰술. 매실액 하나. 참기름 2개. 2개. 막 해야 돼, 막 해야 돼. 설탕 둘, 셋, 4개. 이따 다시 후간하면 되니까요. 썰맨의 팁, 간장, 진간장 하나, 하나하고 반 정도? 반. 매운 고춧가루 하나, 둘, 세 개. 미원 조금, 다시다 조금. 비벼볼게요. 식초 조금 넣어야겠다. 왔어. 식초 한 큰술만 넣을게요. 한 큰술. 소스 완성. 면 투하, 참기름, 오이, 파. 오이 많이. 다음 김치 많이. 양념은 다 안 넣을게요. 일단 한 절반만.
절반만. 자, 비빌게요. 면이 너무 적나? 나는 원래 잘 안 먹으니까 괜찮아. 자, 고명 올라가고. 고명 가루 조금. 다음 참깨 조금씩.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돈가스 준비. 자, 식사합시다. 식사합시다. 하세요. 아.